반갑습니다. 예. 탐나 감동을 잇다, 그리고 내일을 잇다. 제59회 탐라문화제 서귀포 문화의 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멀리서나마 보고 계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라이브로 신청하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시는 우리 단체 여러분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사단법인 한국예총 서귀포지회 회원단체인들이 함께해 주시고 계시고요. 사단법인 한국무용협회에서 또 함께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한국음악협회, 그리고 한국국악협회, 그리고 한국연예예술인협회, 네, 서귀포지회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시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속 예술인과 그리고 문화예술인들이 함께 이 자리를 함께 하시면서 비대면으로 제주특별자치도 방역수칙에 맞춰서 공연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순서로 김봉태 한국예술인협회 서귀포 지회장님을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요즘 태풍 때문에 갑자기 많이 많이 불어서 어제는 새별오름 취소가 됐습니다. 특히 이 코로나 인해서 이번에 59회 맞는 탐라문화제가 전부 온라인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행사의 특징은 코로나 상황에 따라서 하다가 중지될 수도 있고 1시간 전에 중지될 수도 있고, 상당히 코로나라는 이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느냐에 따라서 예술활동의 공연이 많이 제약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7일부터 오늘이 3일째입니다. 11일까지 전도적으로 비대면으로 전부 이루어지고 있고, 관객은 한 분도 모시지 않는 걸로 하고 있고, 출연자들만 이제 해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세 번째 날은 서귀포의 날을 맞이해서 우리 한국예총 서귀포 지회의 무용협회, 국악협회, 음악협회, 연예예술인협회 이 4개 협회 공연 그 회원님들이 공연하시는 우리 출연자 선생님들이 날씨가 고르지 못합니다만은 공연하는 데는 좀 힘드실 것 같아요. 많이 좀 잘 좀 해주시고요. 또 온라인으로 페북을 통해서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패친 가족 모든 분들께서도 많은 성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행사는 15분이 지연됐습니다만은 6시 15분까지 4시간 동안 공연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차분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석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출연하시는 우리 예총, 우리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한국예총이 정말 많은 문화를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비대면으로 하는 게 정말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페이스북을 통해서 라이브로 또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으니 그것만으로도 얼마나 다양한 일입니까? 그러면 첫 번째 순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순서는요, 아주 아름다운 무대입니다. 우리 사단법인 한국무용협회 서귀포지회 김하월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들이 꾸미는 순서고요. 첫 번째 장구춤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질게요. 우리 한국무용협회에서 준비했습니다. 부채춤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무용협회 서귀포지회 김하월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들이 꾸민 무대였습니다. 너무너무 이제 한국무용은 보면 볼수록 정말 아름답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무용협회 공연이 끝났고요. 이번에는 음악협회에서 여러분께 또 많은 공연을 준비를 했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